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은 이십사 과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여호수아 이야기 카드 만들기 선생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 자료, 스티커, 풀 준비되었나요? 선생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림 자료를 뜯어주세요. 자, 찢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 잘 맞춰서 뜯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쭉쭉 찢어지지 않게 쭉쭉 찢어지지 않게 쭉쭉쭉 뜯어주세요. 자, 뜯어주시고 짜잔! 그림을 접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접고 여기까지 접고 여기 가운데 선 있지요? 선 있는 쪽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여기 선 쭉쭉 접고 여기 또 반을 접어주세요. 오? 접었더니 뭐가 나왔어요? 포도나무가 나왔네요. 자, 다시 펴서 여기를 접고 접은 다음에 여기 선 있어요. 선만큼 요렇게 접고 여기도 요렇게 만나게, 오? 접다 보니까 하트 모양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기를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접어주세요. 짜잔! 요렇게 반대편도 요렇게 네모를 접은 다음에 세모를 따라서 쭉 접으시고 이쪽도 쭉 접으시고, 잠깐만요. 접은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시 펴서 다시 펴서, 자, 이렇게 될 수 있게 접은 다음에 우리 친구들 여기 여기 풀칠 써있죠? 여기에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 풀칠 노란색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에 상자처럼 붙일 거거든요. 자, 선생님 잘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접 붙이고 이쪽도 여기 풀칠 만나게 해서 이렇게 붙이고 자, 꾹꾹 눌러서 붙이고 반대편도 여기 풀칠 글씨에다가 풀칠을 한 다음에 상자처럼 이렇게 감싸서 붙여주고요. 이쪽도 감싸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러면 상자처럼 됐죠. 자, 접어볼게요. 슈, 어이구, 떨어졌네. 한 번 더 꾹 눌러서 붙여주겠습니다. 조금 더 꾹 눌러주시고 잘 보세요. 자, 여기 포도 있는데 손으로 잡고 슉 눌렀다가 슉 다시 폈다가 슉 눌렀다가 짠! 어, 이렇게 될 수 있게 됐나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짜잔! 여호수아 있어요? 어, 여기 여호수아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갔지요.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주셨어요. 이집트에서 힘들게 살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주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여리고성에도 들어가게 하셨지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말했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이루셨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세요. 네, 하나님만 섬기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나요? 자, 우리도 하나님만 믿고 섬겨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섬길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쑥쑥쑥 부모님과 함께 해주세요. 안녕!